여러분, 밤늦게까지 끊이지 않는 야식의 유혹, 늘어나는 뱃살과 함께 찾아오는 건강 이상 신호들, 혹시 이 이야기가 남의 일 같지 않게 느껴지시나요? 한 유명 개그우먼 역시 맛있는 빵과 탄수화물의 유혹을 떨치지 못하고 건강의 적신호를 마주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건강한 삶을 향한 그녀의 용기 있는 도전, 함께 지켜보시겠어요? 개그우먼의 이야기를 통해 탄수화물 중독의 위험성을 깨닫고 건강한 식습관으로 변화하는 방법을 알아보세요. 맛있는 음식과 건강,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방법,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먹방계에 떠오르는 샛별, 그녀의 솔직하고 유쾌한 모습에 시청자들은 열광했고 매출은 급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카메라 불이 꺼진 후 그녀는 숨겨왔던 고통과 마주해야 했습니다. 끊이지 않는 야식과 폭식의 굴레, 걷잡을 수 없이 불어나는 체중, 그리고 밤마다 그녀를 괴롭히는 수면 무호흡증의 악몽, 행복해야 할 결혼 생활마저 위협하는 남편의 건강 적신호는 그녀에게 더 큰 절망을 안겨주었습니다. 사랑하는 남편의 건강을 되찾고 자신의 삶을 지키기 위해 그녀는 마침내 결심했습니다. 탄수화물의 유혹을 끊어내고 건강한 삶을 되찾겠다고. 과연 그녀는 탄수화물 중독의 늪에서 벗어나 건강한 삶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솔직하고 용감한 개그우먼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탄수화물 중독의 위험성을 깨닫고 건강한 식습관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을 것입니다. 탄수화물 중독, 달콤한 유혹 뒤에 숨겨진 건강의 적신호. 1. 비만. 탄수화물에 더 멈출 수 없는 체중 증가. 탄수화물은 우리 몸의 주요 에너지원이지만 과도한 섭취는 뱃살의 주범이 될 수 있습니다. 섭취한 탄수화물은 포도당으로 분해되어 에너지로 사용되지만 남는 포도당은 지방으로 저장됩니다. 특히 빵, 라면, 과자 등 빠르게 소화 흡수되는 정제 탄수화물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여 지방 축적을 가속화시킵니다. 2. 당뇨 혈당 롤러코스터, 췌장의 SOS. 잦은 탄수화물 섭취는 혈당을 롤러코스터처럼 급격히 오르내리게 만듭니다. 이러한 혈당 스파이크는 췌장을 끊임없이 자극하여 인슐린을 과도하게 분비하게 하고 결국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당뇨병 발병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3. 심혈관 질환. 혈관 속 시한폭탄, 침묵의 살인자. 탄수화물 과다 섭취는 혈관 건강에도 치명적입니다. 혈중 중성지방 수치를 높이고 혈관벽에 콜레스테롤 침착을 촉진하여 동맥경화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심근경색, 뇌졸중 등 생명을 위협하는 심혈관 질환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4. 장내 세균 불균형, 면역력 저하, 염증의 악순환. 장은 제2의 뇌라고 불릴 만큼 우리 몸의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가공 탄수화물 위주의 식습관은 장내 유익균을 감소시키고 유해균을 증가시켜 장내 환경을 악화시킵니다. 이는 면역력 저하, 만성염증, 심지어 우울증과 같은 정신 건강 문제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탄수화물 중독은 단순한 식습관 문제를 넘어 우리 몸 전체의 건강을 위협하는 심각한 질환입니다. 지금부터라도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탄수화물 중독에서 벗어나 활기찬 삶을 되찾으세요. 건강한 식습관, 김선정 씨의 새로운 시작, 그리고 우리 모두의 희망. 1. 체중 감량과 활력 넘치는 삶. 균형 잡힌 식단과 가공식품 섭취 감소는 김선정 씨의 체중 감량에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건강한 체중 감량은 외모 개선뿐만 아니라 활력 넘치는 일상생활, 자신감 회복, 그리고 더욱 긍정적인 자아상을 형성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2. 만성질환 예방 및 건강 회복. 건강한 식습관은 당뇨, 고혈압, 심혈관 질환 등 만성 질환의 발병 위험을 낮추고 이미 가지고 있던 건강 문제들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혈당 조절, 혈압 안정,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 등을 통해 김선정 씨는 더욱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3. 숙면과 활력 증진. 건강한 식단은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고 낮 동안의 에너지 수준을 높여 활력 넘치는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밤에는 숙면을 취하고 낮에는 활기찬 생활을 즐기는 건강한 삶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습관, 마음까지 건강하게. 건강한 식습관은 맛있는 음식을 즐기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은 몸뿐만 아니라 마음에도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특히 건강한 식습관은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정신 건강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장 건강 개선을 통한 뇌 건강 증진. 최근 연구에 따르면 장과 뇌는 밀접하게 연결되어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장내 유익균의 비율을 높이면 뇌 기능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는 스트레스 호르몬 감소, 신경전달 물질 균형 조절 등을 통해 정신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스트레스 감소. 건강한 식단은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특히 비타민 B군, 마그네슘, 오메가3, 지방산 등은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를 조절하고 신경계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우울감 완화. 건강한 식습관은 우울증 예방 및 증상 완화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영양 섭취는 뇌 기능을 최적화하고 세로토닌과 같은 행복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여 우울감을 줄여줍니다. 삶에 대한 만족도 향상. 건강한 식습관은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삶에 대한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균형 잡힌 영양 섭취는 활력을 증진시키고 자존감을 높여 삶을 더욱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합니다. 김선정 씨의 이야기는 건강한 식습관이 우리 삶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시입니다. 작은 변화들이 모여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부터 건강한 식습관을 실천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몸과 마음이 모두 건강해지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건강한 식습관, 더 이상 미루지 말고 지금 시작하세요. 5. 건강 전문가의 조언. 김선정 씨와 같은 탄수화물 중독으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게 건강 전문가로서 다음과 같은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가공 탄수화물 섭취 줄이기. 빵, 라면, 과자 등 가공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고 현미, 통밀빵, 채소 등 복합 탄수화물 섭취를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복합 탄수화물은 소화 흡수 속도가 느려 혈당 급상승을 억제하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단백질 섭취 늘리기. 단백질은 근육 생성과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포만감을 높여 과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닭가슴살, 생선, 콩, 두부 등 양질의 단백질 섭취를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식이섬유 섭취 늘리기. 식이섬유는 혈당 조절, 콜레스테롤 저하, 변비 예방 등 다양한 건강 효과를 제공합니다. 채소, 과일, 견과류, 콩류 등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 섭취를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인 식사. 불규칙한 식사는 폭식을 유발하고 혈당 조절을 어렵게 만듭니다. 하루 3끼 규칙적인 식사를 하고 과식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 물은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포만감을 높여 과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 8잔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전문가 상담. 탄수화물 중독 극복에 어려움을 느낀다면 의사, 영양사 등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전문가는 개인의 상황에 맞는 맞춤형 식단 및 운동 계획을 제공하고 탄수화물 중독 극복을 위한 다양한 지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현명한 선택. 탄수화물 중독에서 벗어나기. 개그우먼의 경험은 탄수화물 중독이 우리 삶에 얼마나 큰 그림자를 드리울 수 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탄수화물 중독은 단순한 식습관 문제를 넘어 비만, 당뇨, 심혈관 질환 등 다양한 건강 문제의 근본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개그우먼의 건강한 식습관으로의 변화를 통해 우리는 탄수화물 중독의 굴레에서 벗어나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삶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가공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고 신선한 채소, 과일, 단백질, 건강한 지방을 골고루 섭취하는 균형 잡힌 식단은 건강한 삶을 위한 가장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건강한 식습관은 단순히 질병을 예방하는 것을 넘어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행복한 미래를 만드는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건강을 만듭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여러분이 중년 건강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시청 시간이 아깝지 않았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뱃살만 쏙 빠질 것입니다. 안 남기면 죽어도 안 빠짐. 오늘 영상을 최신형 노트북으로 제작했습니다.